37번. If you had to write a math equation, you probably wouldn't write. 이렇게. 너가 만약에 수학 공식을 써야 한다면 너는 아마도 28 더하기 14는
42.
왜 42? 왜 4, 2, 2다. Equal 2라고 너는 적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쓰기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그것은 빠르게 읽기가 어려울 것이다. 자, 그러면 문법 가주어 둘 다 아닌데 얘는 가주어 아니고
걔 가주어 아니에요?
얘는 가주어 아니고요. 이거는 비인칭 주어예요. 시간이니까.
그다음
얘만 진주어.
To to.
그리고 여기도 to 형용사, to 부정사 들어왔고 이 뒤에 부사가 들어왔죠, 그렇죠? 이 역할은 동사 수식.
근데 비인칭 주어인데 저 진주어는 무엇이?
아, 얘가 가주어.
아, 그쵸? 비인칭 주어. 앞에 있는 게 비인칭 주어?
어, 비인칭 주어. 자, 그래서 너는 이렇게 적을 것이야. Chemistry is the same way. 화학도 마찬가지다. 화학자들은 항상 화학 공식을 적어야만 한다. 그리고 if절 먼저. 만약에 그들이 모든 것을 직접 써야 한다면 그것은 쓰기고 읽기에 너무 오래 걸릴 것이다. 문법 없고요. 그러면 바로 하면 되죠, 해석을. 그래서 화학자들은 우리가 수학에서 그러한 것처럼 상징을 사용한다. 관계대명사 하나 있네요. 그리고 form each molecule. 얘의 병렬 구조는 여기 여기. 그래서 단수 취급이에요. 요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기억해야 될 문법적인 거는 얘. 그지? 왜냐하면 얘랑 헷갈려서 병렬 구조로 볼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한 화학 공식은 모든 각 분자를 형성하는 모든 요소들을 목록화하고 그리고 <gasps> 뒤에가 엄청 기네요. 이렇게 그 화학 그 뭐라 그러지? 화학 아니, 그 요소가 아니고 화학물의 원소의 숫자를 상징하는 그 화학물의 상징에 오른쪽 아래에 작은 숫자를 사용한다.
식.
그러니까 몇 개인지 H2, 뭐 O2 이렇게. 예를 들어 물의 화학 공식은 H2O이다. That the water molecule is made up of two. 그 화학 물의 분자는 두 개의 질소, 수소와 <laughs> 수소 원자와 한 개의 산소 원자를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다.
수소. 역시.
너무 쉽죠? 자, 저도 이제 슬슬.